현재 전 세계 AI칩 시장은 엔비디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그 뒤를 AMD가 쫓고 있죠. 이 위 AMD는 엔비디아 점유율을 빼앗고 AI 시장에서 더 많은 점유율을 차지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리사 수 AMD CEO가 엔비디아를 겨냥한 새로운 AI 반도체를 공개하며 대만 TSMC와 관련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만나보시죠. 리사 수 CEO는 지난 십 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어드밴싱 AI 이공이사 행사에서 현재 TSMC 외에 다른 업체의 첨단 공장을 AI 칩 생산에 사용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기존의 공급망을 다양화하겠다고 했던 입장을 바꾼 셈이죠. AMD는 오히려 TSMC와의 협력을 더욱 강화할 방침인데요. TSMC의 대만 공장뿐만 아니라 미국 애리조나 공장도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애리조나 공장은 당초 내년 상반기에 가동될 예정이었지만 지난달부터 이미 반도체 생산을 시작했는데요. 덕분에 대량 양산 시점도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공개된 AI칩 엠아이 삼이오 엑스는 지난달 말 출시된 엠아이 삼공공 엑스 후속 제품으로 AI 계산 속도를 높일 메모리가 내장돼 있는데요. AMD는 연말부터 본격 양산을 시작해 내년 일월부터 출하할 계획입니다. 올해 AMD의 AI칩 판매 전망은 사십오억 달러로 엔비디아가 올해 칠월 말까지 올린 데이터 센터 칩 판매 수익 이백육십삼억 달러에 비하면 아직 격차가 큰 상황인데요. AI칩 시장이 뜨거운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AMD가 AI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